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리고 그 순간을 통해 깨달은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쉽지 않지만 지금 어둠 속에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빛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용기를 냅니다. 저는 한때 누군가를 너무나 미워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고 얼굴이 떠오르기만 해도 숨이 막혔습니다. 밤마다 그 사람이 했던 말들이 귓가에 맴돌았고 그때의 상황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잠들기 전 침대에 누우면 천장을 바라보며 같은 장면이 반복해서 재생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떻게 하면 그 기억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수천 번도 넘게 되뇌었습니다. 제가 받은 상처는 너무 깊었습니다. 저를 가장 아껴주던 사람이라고 믿었던 그 사람이 제게 남긴 말은 독이 되어 제 가슴 깊숙이 박혀버렸습니다. 한때는 사랑이었던 그 이름이 이제는 고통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좋았던 기억들마저 이제는 저를 아프게 하는 흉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갔던 장소를 지나칠 때마다, 우리가 함께 들었던 노래가 흘러나올 때마다 저는 마음 한구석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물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았다면 저는 이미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 미움이 제게는 방패였고 갑옷이었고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만약 미워하지 않았다면 저는 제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특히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용서하라고, 그것이 믿음이라고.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더 큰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제 상처는 아직 아물지도 않았는데, 제 아픔은 누구도 이해해주지 않는데 왜 제가 먼저 용서해야 한단 말입니까? 그들은 제게 성경 구절을 인용하며 말했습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저는 그 말씀을 명령처럼 받아들였고 제 억울함을 묻어야 한다는 뜻으로 오해했습니다. 제 감정은 틀렸고 제 분노는 죄이며 제 미움은 용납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내 하나님을 향해서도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억지로 착해지라는 명령처럼 들렸고 제 상처를 외면하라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나님도 저를 이해하지 못하신다고, 하나님도 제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교회에 가는 것조차 고통스러워졌습니다. 찬양을 부를 때마다 눈물이 났고 설교를 들을 때마다 제 자신이 형편없는 신자라고 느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손을 들고 기쁘게 예배하는데 저 혼자만 마음이 무겁고 죄책감에 짓눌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성경을 펼치는 것조차 두려워졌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지키지 못하는 계명들과 제가 실천하지 못하는 사랑의 말씀들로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저에게 억지로 착해지라고 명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요. 억울함을 참으라고 부른 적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제 마음이 그 상처에 묶여있지 않기를 바라셨고 그 미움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가 자유롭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상처로부터, 그 미움으로부터, 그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려 했지만 그 사람의 그림자가 제 걸음을 붙잡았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마다 그 기억이 저를 뒤로 끌어당겼습니다. 결국 저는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습니다. 제 신앙생활도 멈춰섰고 제 인간관계도 멈춰섰으며 제 삶 전체가 그때 그 순간에 고정되어 버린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기도하다가 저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주님, 저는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제 마음은 여전히 상처로 얼룩져 있고 그가 남긴 말과 행동은 지금도 제 가슴을 찌릅니다. 기도할 때마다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올라 저는 평안을 잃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저에게 너무 무거운 명령처럼 느껴집니다. 사랑은커녕 마주치는 것도 피하고 싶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 견딜 수 없습니다. 저는 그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고 그의 존재조차 인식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그를 품으라고 하십니까? 그의 잘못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그는 지금도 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는 사과하지 않았고 반성하지도 않았으며 여전히 자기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제 고통에 대해 사과한 적도 돌아본 적도 없는 그 사람을 제가 먼저 안아야 한단 말입니까? 이런 마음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분노로 가득한 제 마음으로도 예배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사람도 받아주실까요? 하나님도 저를 실망하셨을까요? 저는 정말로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밤마다 저를 괴롭히는 이 생각들에서 자유롭고 싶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그를 위한 일인지 아니면 저를 지우는 일인지 혼란스럽습니다. 그날 밤 저는 울고 또 울었습니다. 제 안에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의 진짜 의미를요. 그 말씀은 저를 억지로 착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감정의 진실을 부정하라는 명령도 아니었고 그 사람의 잘못을 덮으라는 뜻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제 눈물을 보셨고 제 상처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흘린 모든 눈물을 세고 계셨고 제가 삼킨 모든 말을 듣고 계셨으며 제가 참아낸 모든 고통을 아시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 말씀을 주신 이유는 제 고통이 저를 멈추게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미움은 처음엔 저를 보호해주는 듯 했지만 결국은 제 안에 독이 되어 저를 점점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미움을 택했지만 그 미움이 오히려 저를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무너지고 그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저는 다시 과거로 끌려갔습니다. 저는 제 현재를 살지 못하고 계속 그때 그 순간에 갇혀 있었습니다.
제 삶은 멈춰 있었고 저는 그 사람에게 완전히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라는 말씀은 감정을 억누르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감정 너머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을 열라는 초대였습니다. 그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묶인 제 마음을 풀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슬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진리를 깨닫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수없이 울었고 수없이 분노했습니다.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그 사람을 원망했습니다. 왜 하필 저였을까? 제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하는가 반복해서 되뇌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났을까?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벌을 받는 걸까 하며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은 제가 수없이 들었던 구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그날 저는 이 말씀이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채찍질했으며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가시관을 씌우고 옷을 벗기고 창으로 찔렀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죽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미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들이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잘못을 고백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비웃고 있었고 조롱하고 있었으며 죽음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이 알지 못한 죄의 어둠 속에 머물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이라는 것을요. 그 사람을 받아들이겠다는 결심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묶인 저를 풀어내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사랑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내가 자유롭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를 사랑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할 수 없으나 나는 할 수 있다고. 내가 너와 함께 거하면 너는 할 수 있다고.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나의 능력으로는 가능하다고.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저는 하나님께 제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는 그 사람이 미웠습니다. 오늘도 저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분노했고 원망했으며 저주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미움에 갇혀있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이 감옥에서 꺼내주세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제 솔직한 고백을 받아주셨습니다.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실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저는 완벽한 마음으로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부서진 마음 위에도 사랑의 씨앗을 뿌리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제 연약함을 아시고 제 한계를 이해하시며 제 속도를 존중해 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할 때 여전히 아팠지만 예전만큼 오래 그 감정에 머물러 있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들어도 여전히 마음이 흔들렸지만 예전처럼 하루 종일 그 생각에 사로잡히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와 관련된 장소를 지나가도 여전히 가슴이 쓰렸지만 예전처럼 그 자리에 얼어붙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용서란 한순간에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매일매일 선택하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어떤 날은 용서하기로 선택하고 어떤 날은 다시 미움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세 걸음 나아가면 두 걸음 후퇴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계속 걸어가라고, 내가 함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다 지난 일인데 왜 아직도 힘들어하느냐고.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일에 매여 있느냐고. 이제 그만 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느냐고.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지나간 시간이 모든 것을 낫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을요. 상처는 시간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주할 때 비로소 치유되기 시작한다는 것을요. 저는 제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어떤 말은 삼키고 어떤 순간은 애써 모른 척하며 스스로를 지켜내려 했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웃을 때마다 제 안에서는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괜찮다고 말할 때마다 제 입에서는 거짓말이 흘러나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제 모든 하루하루를, 제 모든 눈물을, 제 모든 아픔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으려 애썼지만 때때로 제 감정이 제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 같아 자책했습니다. 이렇게 분노하고 미워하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일 수 있을까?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는 제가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일 수 있을까? 저는 제 자신이 위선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란 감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 감정 속에서도 나를 붙드는 결심이라고. 내가 완벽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내 믿음이 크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너는 내 자녀라고. 그러니 제가 아직도 미움과 분노 속에 있다 해도 제 믿음이 무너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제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아직 회복되지 않았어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억지로 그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떠올릴 때마다 제 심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또 그 사람 생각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오늘 또 그때 일이 떠올라 눈물이 났습니다. 오늘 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이 감정들과 함께 주님께 나아갑니다.
저를 받아주세요. 하나님은 그 고백 속에서 제 깊은 상처를 싸매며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제 눈물을 닦아주시고 제 마음을 안아주시며 괜찮다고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천히 가도 된다고, 내 속도로 가면 된다고, 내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날은 제 마음이 참을 수 없이 아프고 다시 과거로 끌려가는 듯하여 기도할 힘조차 사라졌습니다. 입을 열어 기도하려 해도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펼쳐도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찬양을 들어도 제 마음은 메말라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 침묵조차도 귀 기울여 들으셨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날에도 하나님은 제 마음에 계셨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부르지 못해도 하나님은 저를 부르고 계셨습니다. 딸아, 아들아, 내가 여기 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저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그와 비슷한 말투를 들을 때면 갑자기 마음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슷한 억양, 비슷한 표현, 비슷한 웃음소리에도 저는 반응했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며 자리를 지키려 애썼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제 감정을 숨겼습니다. 화장실에 가서 숨을 고르고 거울을 보며 미소를 연습하고 다시 밝은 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순간에도 제가 마음 안쪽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다는 것을요. 하나님은 제 옆에 앉아 계셨고 제가 말을 잃은 그 자리에서 함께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말로 위로하지 않으시고 설명하려 하지도 않으시고 다만 제 눈물만을 조용히 바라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제 아픔을 말보다 깊이 이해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이란 그를 향해 무언가를 해내는 일이 아니라 그 생각이 떠올라도 제 마음이 조금 덜 아프다고 느끼는 순간이 조금씩 늘어나는 일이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그 작고 미세한 변화 속에서도 회복의 씨앗을 불어넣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 생각에 하루 종일 아팠다면 이제는 반나절 정도 아픕니다. 처음에는 일주일 내내 잠을 못 잤다면 이제는 이틀 정도 뒤척입니다. 처음에는 한 달 내내 눈물을 흘렸다면 이제는 일주일에 한두 번 웁니다. 이것이 작은 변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나아갑니다. 제 속도가 느려 보여도 하나님은 그 걸음을 귀하게 여기시며 결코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도 않으시고 더 빨리 가라고 재촉하지도 않으시며 다만 제 옆에서 함께 걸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저를 부르고 계십니다. 와서 쉬라고 그 쉼에서 제 마음 깊은 곳까지 함께 들어가 미움 대신 평안을, 분노 대신 자비를, 상처 대신 새로운 생명을 심으시겠다고 저는 믿습니다. 마침내 어느 날 저는 스스로도 모르게 그를 생각하며 조용히 한숨을 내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한숨 속에는 미움이 아니라 오래된 눈물의 끝자락이 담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를 생각해도 더 이상 가슴이 아프지 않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제 안에 심으신 회복의 첫 열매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걸으실 것입니다. 그러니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은 제 감정보다 크고 제 상처보다 깊으며 제 미움보다 강합니다. 이제 저는 다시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그 자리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저를 일으켜 이끌어내셨습니다. 저는 미움 속에 갇혀 있었지만 이제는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자리까지 왔습니다. 완전히 도착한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새벽이 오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했습니다. 제 마음이 가장 얼어붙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 안에 빛을 심고 계셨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을 뿐 하나님은 끊임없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그 빛이 제 가슴에서 서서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직은 작은 불씨에 불과하지만 언젠가는 큰 빛이 될 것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여정은 지금 하나님의 손을 잡고 다시 걷기 시작할 때 열린다는 것을요. 제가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제 죄를 대신하여 침묵하셨던 그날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저를 향해 조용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딸아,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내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선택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저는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지 않고 억지로 용서하려 하지 않으며 다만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그때의 상처를 하나님과 함께 걸어나갑니다. 하나님은 제 앞에 있는 바람이 되시고 제 뒤에 있는 햇살이 되시며 제 옆에 있는 그늘이 되어 결코 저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저는 언젠가 이 길의 끝에서 웃게 될 것입니다. 처음엔 울면서 시작한 길이었지만 하나님이 저와 함께 걸으셨기에 그 눈물조차 의미가 되었습니다. 제 고통도 제 상처도 제 눈물도 헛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저를 더 깊은 곳으로 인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사랑할 수 없었던 저였지만 하나님은 저를 한 번도 미워하지 않으셨고 사랑하지 못하는 저조차 품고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다시 웃게 될 것입니다. 그 미움이 조금씩 지워지고 그 자리에 평안이 스며들 때 저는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회복시키셨다는 것을요. 하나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저를 사랑하십니다. 제가 미워할 때도, 제가 분노할 때도, 제가 원망할 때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보십시오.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제 어두운 밤은 지나가고 이제는 새로운 하루가 저를 위해 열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강하게 저를 붙들 수 있으십니다. 저는 여전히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기에 저를 지탱할 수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다시 일어납니다. 한 걸음씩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의 빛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 내일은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아픔을 겪고 계신가요? 용서할 수 없는 누군가 때문에 밤마다 눈물 흘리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픔을 알고 계시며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으실 것입니다. 용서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일매일의 선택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직도 아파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아픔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다시 걸어가십시오. 한 걸음씩 천천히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회복과 치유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아픔이 회복으로 변하는 그날까지 저희 채널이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